네, 안녕하세요. 지난 영상을 올린 후로 설치 방법에 대한 문의가 많아가지고 이번에 한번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태블릿을 다운로드 대기 상태로 만들어주세요. 제가 많은 분들께 볼륨 3키라고 알려드렸는데 하키입니다. 죄송합니다. 일단은 볼륨 전원 버튼과 볼륨 하키, 홈키를 함께 누르면 다운로드 대기 상태로 들어오고요. 볼륨 3키를 눌러서 계속 모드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뜨죠? 그럼 이제 태블릿은 준비가 다 됐습니다. 자, 여기 이제 오딘을 실행시키시고요. 여기에 요 앱 이걸 눌러서 요 파일, 제가 보내드린 파일 이거를 여기다가 첨부를 해주셔야 합니다. 잠깐 시간 걸립니다. 네, 파일이 여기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 5핀 케이블을 준비하신 다음에 컴퓨터와 연결을 시켜줍니다. 그러면 저기에 아이디컴에 뜬 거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준비가 다 끝나셨으면 스타트 버튼을 눌러서 다운로드를 시작하시면 됩니다. 전 이미 다운로드를 해가지고 여기까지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이상 질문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다 질문해주세요. 감사합니다.